안녕하세요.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 타스입니다. 오늘은 많은 세무사 수험생이 물어봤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유튜브에서 강사 추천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추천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그 강사만 가장 좋은 것처럼 전달이 될 수 있으니까요. 그래도 책 이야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십 회독 대상으로 삼았던 책을 이야기하려 합니다. 이건 추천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공부했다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구체적인 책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회독 대상이라는 것은 메인 교재를 뜻하는 것입니다. 저는 메인 교재를 정하고 다른 교재는 모두 보조 교재로 봤습니다. 그리고 보조 교재를 메인 교재에 단권화해서 메인 교재를 십 회독 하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회독 대상이라고 말했다고 해서 이것만 보시는 공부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일단 저는 객관식 강의와 동차용 강의 그리고 유예용 강의 교재를 회독 대상으로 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객관식 문제집이나 이 차용 연습서를 회독 대상으로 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구체적으로 일 차 시험에서는 다음과 같은 교재를 십 회독 대상으로 했습니다. 이 책을 메인으로 했다는 뜻입니다. 이 차 시험에서는 다음과 같은 교재를 십 회독 대상으로 했습니다. 사실 퍼펙트 세법학이라는 책도 십 회독 대상이었습니다. 세법학 문제집인데 지금은 절판됐더라고요. 그래서 제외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책 추천도 아니고 강사 추천도 아닙니다. 이 책을 여러 강사가 교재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개인적으로 만족하지 못한 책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책을 메인 교재로 삼아서 다른 교재를 단권화했다는 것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큐 앤 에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예비 합격자 여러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